세계에서 가장 긴 평균 수명을 자랑하는 나라는 어디일까요? 10위는 뉴질랜드입니다. 깨끗한 자연 환경과 활발한 스포츠 문화 덕분에 뉴질랜드의 평균 수명은 83.4세입니다. 9위는 스웨덴입니다. 뛰어난 복지 시스템과 건강한 생활 습관 덕분에 스웨덴의 평균 수명은 83.6세입니다. 8위는 대한민국입니다. 평균 수명은 83.6세로 뛰어난 의료 시스템과 건강한 식습관 덕분에 상위권에 포함됩니다. 7위는 스페인입니다. 평균 수명은 83.9세로 지중해식 식단과 건강한 생활 습관 덕분에 높은 평균 수명을 자랑합니다. 6위는 캐나다입니다. 높은 생활 수준과 자연 친화적인 환경 덕분에 캐나다의 평균 수명은 84.0세입니다. 5위는 프랑스입니다. 프랑스는 고유한 식습관과 여유로운 생활 덕분에 평균 수명 84.2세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4위는 일본입니다. 일본은 평균 수명 84.6세로 건강한 식습관과 뛰어난 의료 시스템 덕분입니다. 3위는 이탈리아입니다. 지중해식 식단과 여유로운 라이프스타일 덕분에 평균 수명 84.7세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2위는 마카오입니다. 평균 수명은 85.9세로 아시아에서 가장 긴 평균 수명을 자랑합니다. 1위는 모나코입니다. 평균 수명 89.7세로 세계에서 가장 긴 평균 수명을 자랑합니다. 고도의 의료기술과 건강한 생활 덕분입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